어쨌든 우리의 걸어가는 발자취의 모든 생활 속에 있는 것이 우리의 생활입니다. 자, 오늘 먼저 우리 졸업하는 우리 학생들 먼저 축하를 드립니다. 근데 주님 안에서 축하드립니다. 주님 밖에 있으면 안 돼요. 주님 안에 꼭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좀 잘 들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저에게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전혀 뜻하지 않은 이런 여러분들이 아마 듣기 거북한 말씀도 되어질지 모릅니다. 그런 말씀들이 오늘 진리 안에서 저에게 주신 감동대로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생활은 일생 동안 지금 이제 걸어갑니다. 지금 현재도 걸어가고 미래 우리 일생 동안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의 모든 생명을 걸어갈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걸어가느냐, 어떻게 여러분들이 살 것이냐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국과 이어진 생활입니다. 또 땅 위에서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해 주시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사느냐 못 사느냐는 이러한 모든 생활 가운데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대로 오늘 우리 하나하나 말씀드립니다. 먼저 7절 말씀 가운데는 좌우로 치우치지 말거라 그러고 얘기합니다. 오직 여기서 말씀하시는 대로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그러면서 좌우로 치우치지 말거란 말씀을 합니다. 우로 치우지도 말고 좌로도 치우치지 말거라 그런 얘기예요. 오늘 구약 성경에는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지켜 행하거라. 이게 지키다고 한 말은 우리가 지키다, 감시하다, 준수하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되어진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율법대로 그런 얘기예요. 오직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그런 얘기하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여서 그래서 그 말씀대로 걸어가거라. 그리고 어디를 향해서 갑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지금 현재 가고 있는 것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입니다.
가나안 땅은 영원한 나라를 이제 상징된 얘기고, 오늘 우리의 생활이 이 세상에서는 가나안 땅이에요. 그러지만은 우리에게는 요단강 건너서 저 하늘나라 영원한 천국입니다. 천국을 향해서 가는 우리의 발걸음입니다. 이때 이 말씀을 주신 것은 누군가니 모세의 후계자 되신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고 가는 그 노정 안에서 이렇게 하거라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렇게 담대해서 그런 얘기하죠. 담대해서 그렇게 해라. 그래서 마음을 강하게 담대하고 담대해서 약속한 땅을 가나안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온전히 말씀을 지키면서 그대로 걸어가거라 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렇게 간다고 하는 그 얘기입니다. 그렇게 가면 얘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엔 뭐예요? 그리하면. 그리고 얘기하죠. 이어진 말씀이에요. 말씀대로 걸어가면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이렇게 걸어가면 그리하면 그러고 얘기하죠. 그리하면 어떻게 해요? 치우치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거라. 그렇게 가면 그러고 얘기하죠. 여기서 이제 치우친다고 한 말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얘기예요. 히브리 원어 가운데 얘기하는 얘기는 이제 타수르라고 하는 말로 되어 있는데 외면하다, 돌아서다, 이탈하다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면하다. 또 그 다음에는 돌아서다, 이탈하다. 무엇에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런 얘기예요. 우리가 말씀에서 그러한 속에 있다 그런 말이에요. 말씀에서 말씀을 외면하고 말씀에서 돌아서고 말씀을 이탈한 모든 생활 가운데 사는 그 생활이에요. 거기서 이탈되지 않는 생활 가운데 살 거라. 신명기 2장 27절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걸어가면서 이제 주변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그 땅을 향해서 하는 얘기예요. 나를 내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좌로나 대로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그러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걸어간다고 합니다. 그래도 그들은 허락지 않았어요. 또 사무엘상 6장 12절에 보면 암소가 여기서 이제 6장 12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행하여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까지 따라가니라.
이 소가 사명을 가지고 오지요. 결국에는 법궤가 이제 잊어버렸고, 그래서 이제 법궤를 거기다가 싣고 지금 오는 그런 노정입니다. 근데 이 소가 만약에 좌우로 치지 않고 그대로 곧게 가면 이게 하나님이 역사할 거다. 근데 울면서 새끼를 두고 왔거든요. 두고 뒤에 두고 오면서 막 울면서 그렇게 곧게 돌아보지도 않고 그렇게 왔어요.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그러한 모든 생활 가운데 그렇게 거듭난 모습을 보고 블레셋 사람들도 깜짝 놀랐죠. 이스라엘 민족도 깜짝 놀라고 모든 것이 그러한 속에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걸어가는 일에 여기 앞에 있는 말씀대로 외면하지 않고 돌아서지 않고 이탈하지 않고 그 말씀대로 그대로 곧게 걸어가면서 그 말씀대로만 가면 얘기해요. 어쩌면 아마 여러분들의 생활 가운데 그대로 간다고 하는 것을 때로는 어려울지도 몰라요. 세상이 그렇게 두지 않을지 몰라요. 그래서 때로는 거기서 이탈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의 주일을 잘 지키죠? 십일조를 하죠? 감사하죠? 하나님 말씀대로 사지요? 전도하지요? 봉사하지요? 충성하지요? 그 성경에 있는 대로 그대로 그렇게 사는 모든 생활 가운데 그렇게 살다 보면 때로는 세상에 친구도 없어요. 그럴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의 생활 가운데는 함께 계셔서 동행하시면서 역사하시고 그들을 축복하십니다. 그래서 그 다음 얘기는 뭔가니, 그리하면 좌우치지 않고 말씀대로 걸어가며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볼 수 있는 일입니다. 이 세상에 경험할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늘 알고 있는 사람들을 얘기한다면, 미국 같은 데는 뭐 성서적인 면에서 아주 대통령 저거 하면 성서도 하고 그러잖아요. 성경 속에 넣고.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는데 일대 대통령으로부터 쭉 모든 대통령들 그렇게 걸어가요. 그들의 모든 생활을 보면 꼭 말씀대로 살라고 그렇게 부모들이 했고 그대로 걸어갔습니다. 그런 속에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래와요.
그 중에 한 사람 소개한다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로 저는 16대 대통령 링컨 얘기할 수 있습니다. 가난했습니다. 어렸을 때 어머님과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시면서 주신 것이 떨어진 성경 하나예요. 그리고 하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성경대로 살거라. 그것밖에 없어요. 자, 그러니 그의 생활 속에 이 세상에서 공부할 수 있습니까? 먹는 것도 제대로 먹을 수 없지요? 공부할 수 없지요? 환경이 그러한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 그의 생활 가운데는 아무것도 보장된 것이 없는 그 생활 가운데 있는 것이 그의 생활이에요. 그러나 그는 어떻게 했어요? 그 성경대로 걸어갑니다. 그러니 뭐요? 그의 생활 속에 어떤 희망을 가지고 꿈꾼다고 하는 것은 인간적으로 도저히 가망이 없는 생활이에요. 많은 티였어요. 누가요? 하나님 역사하셔서 어떤 사람을 통해서라도 돕는 손길을 하나님 역사하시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권능을 주시고 하시는 분을 <laughs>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돌아가신 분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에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졸업하는 학생들이 여러분들의 생활에 부모님들이 힘이 있는 데까지는 공부시킬 겁니다. 인도해 줄 겁니다. 많은 여러분들의 생활의 모든 것을 인도해 주실 분은, 책임져 주실 분은 하나님이지 부모님은 아닙니다. 부모님들도 진리로 인도할 때에 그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생명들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요즘처럼 직장 취직하기가 어렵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그는 분명히 좋은 직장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사람들의 생활은 이 세상에서 돈 들여서 공부시키려고 합니다. 학원 보내려고 합니다. 해야지요. 많은 말씀을 떠나서 생활하는 것은 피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따라다니면서 책임져 줄 수 없는다고 하면, 없다면 그걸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형통한 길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의 생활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율법에서 좌우로 치우치지 말거라. 그 말씀 속에서 있거라. 그러려면 어떻게 성경 읽어야지요? 성경 말씀 깨닫는 대로 실천해야죠. 그 말씀대로 걸어가야죠. 그렇게 사는 그 모든 생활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믿으세요? 믿으세요? 이걸 여러분들이 믿어야 할 겁니다. 졸업하는 우리 학생들도 또 졸업을 시키는 부모님도 우리 모두도 이 진리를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부모님의 잘못으로 인해서 잘하려고 했지만 잘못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내 자녀들이 고통 속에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왜요? 진리로 바로 인도하지 못하고 이 세상에서 공부를 시키고 그렇게 해서 출세를 시키고 하려고 했다고 하면 어쩌면 세상에서 성공할 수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많은 그것이 불행을 가져오는지 모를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출애굽기 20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랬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있느냐? 계명을 지키면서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가 그 자손들을 천대까지 내가 은혜를 베풀어 주마. 몇 대까지요? 천대까지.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인간의 약속은 가다가 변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 그 약속입니다. 그대로 걸어가거라. 졸업하는 우리 학생들 잘 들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어떤 일이 있다고 그래서 그 길로 가보세요. 우선은 좋을 것입니다. 괜찮을 것입니다. 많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지 못합니다. 부모님들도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가지 자녀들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지만은 어떻게 해요? 나를 미워하고 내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에게는 3세대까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하나님 미워하신다. 미워하는 그에게 그런 얘기예요. 이르게 하신다. 이거이 뭐예요?
그러므로 부모들의 잘못 인도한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잘 인도한다고 하는 것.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진리로 바로 인도해 보세요. 그 자녀들은 누가 책임져 주세요? 아브라함 링컨을 얘기했지만 그의 생활 가운데는 누가 인도해 주셨어요? 보장받을 수 없는 생활이었지만은 하나님이 보장해 주셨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그를 대통령까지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생활 가운데 이 세상에서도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걸어가지요. 아무리 어렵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해주시면 모두가 되어질 겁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이 진리로 인도해 줬을 때 그 자녀들이 지금은 때로는 너 때문에 불평할지도 몰라요. 성경대로 살거라. 말씀대로 살거라. 그러면 하나님 보장해 줄 거다. 그럴 때에 원망할지도 몰라요. 많은 어느 땐가는 말씀대로 걸어갔단다면 반드시 그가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부모님께 감사할 날이 올 겁니다. 많은 진리로 인도하지 못해서 그가 잘못된 길에서 방황하게 될 때는 내가 왜 그랬던가, 내가 왜 이 길을 걸어왔던가 하고 후회할 때가 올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좌우로 치우지 말거라. 여러분들이 주의를 지킨다고 하는 거, 봉사한다고 하는 거, 충성한다고 하는 거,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해주신 얘기예요. 시편 146편 3절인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거라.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되리로다. 이 세상에 어떤 권력이 있다고 의지하고 가죠. 그가 도울 힘이 있지만은 도우려고 해요. 많은 하나님 데려가시면 아무 도우려고도 할 수 없어요. 그것을 오늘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8절 말씀 가운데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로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묵상하게 하라. 말씀 깨달았거든 그 말씀대로 걸어가거라. 그리하면, 그런 얘기예요. 그리하면 평탄하게 될 거다. 여러분들의 생활의 이 모든 것은 이게 누구 약속? 하나님의 약속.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 세상 인간들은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저는 그래서 어떤 때 울 때가 있습니다. 가끔 말씀드린 거니까 여러분들 잘 알 겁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도 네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주일 지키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걸어가게 하는 게 아니라 공부하는 데 열중하게 하고 주일날도 공부시키는 데 열중하고 있습니다. 그 자녀를 하나님 책임져 주십니까? 내가 책임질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사람들의 생활은 그저 인간적으로 세상으로 모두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세시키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답합니다. 그래서 울고 있습니다. 내 자녀들이 성경 읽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걸어가는 생활 가운데 살도록 하지 않고, 나도 진리를 그대로 지키지 못하면서 자녀들도 그렇게 하지 못하는 생활 가운데 있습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걸어가 보세요. 하나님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믿으세요? 이 말씀 누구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얘기예요. 오고는 시대에 우리에게 말씀하신 얘기예요. 내 자녀들이, 내 가족이 정말 진리 안에 살지 못해도 걱정하지 않는 것을 보면 답답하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말씀대로 걸어가게 하세요. 기도하세요. 눈물 뿌리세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세요. 쫓아가세요. 가서 권고하세요. 울면서 애원하세요. 데려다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도록 인도하세요. 그것이 나도 사는 것이요, 내 가족이 사는 길이요, 내 자녀들이 사는 길일 것입니다. 눈물 뿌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대로 살거라. 마음의 말씀, 말의 말씀, 행동의 말씀하거라. 그리고 세 번째는 9절 말씀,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 말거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거라. 놀라지 말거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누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들은 함께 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내가 어디 있든지 내가 가는 길 주님 함께 동행하십니다. 진리 안에 걸어가는 사람 반드시 함께 해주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저는 지금까지 걸은 모든 발자취에 하나님 함께 동행하시고 하나님 그때마다 역사하시고 때론 감동하시고, 저는 이 진리 준비하면서 기도하는데 말씀 주시고 준비하는 가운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해 주시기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했던지 그건 상관하지 않아요. 저는 제 할 사명을 다하면 됩니다. 주의 말씀을 전하면 됩니다. 많은 제가 인간적으로 만약에 했단다면 그 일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저는 이 말씀을 담대히 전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여러분들에게 중요합니까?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 말씀대로 걸어가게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해주세요. 말씀을 떠나서 사는 모든 생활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그 말씀과 주님의 약속이 거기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얘기예요. 왜 말씀을 이 말씀 속에 왜 이렇게 얘기합니까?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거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말씀 속에 걸어가는 사람과 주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성경대로 사세요. 말씀 읽으세요. 기도하세요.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세요. 졸업하는 학생들 그렇게 꼭 걸어가 보세요. 반드시 여러분들은 어느 땐가 간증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뭐요? 영원한 천국과 관계가 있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성공해서 출세영달을 하고 세상에서 모든 것을 다 누린다 하더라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국 못 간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주님 말씀대로 마태복음 16장 26절에 네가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네 생명을 잃었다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누구 말씀이에요? 주님 말씀이에요. 네가 만일 온 천하를 모든 걸 다 얻었어. 그런데 네 생명을 잃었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천국을 잊어버리고 만약에 지옥에 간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나사로는 음부에 낙원에 갔고 부자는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모두가 호화롭게 연락을 했지만은 그러나 어디 갔어요? 지옥에 갔습니다. 음부에 갔습니다. 그때 가서 그때 후회반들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믿음으로 걸어가세요. 진리 안에 걸어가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가 여러분들을 앞으로 진리로 인도하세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길이에요. 이것이 나도 살고 내 가족이 사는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천국에 올 자가 없느니라. 세상에 사는 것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야 되고 영원한 천국 가는 거 주님이 아니면 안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위험한 모든 삶 가운데 있더라도 정말 진리 안에 있게 될 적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약속해 주신 얘기예요. 그래서 말씀대로 걸어간다고 하는 것은 천국과 관계가 있습니다. 땅 위에 사는 생활 가운데도 어디로 가든지 부모들이 이걸 책임 못 져주십니다. 책임져 주신다고요? 돈 있으면 공부시켜 주실 겁니다. 힘 있으면 뭐 할 겁니다. 많은 보장해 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내가 진리로 인도하는 그것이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세요. 진리 안에 사세요. 성경대로 사세요. 성경 읽으세요. 그리고 말씀대로 걸어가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생활을 보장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장받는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승리해가는, 세상까지 승리하고 영원한 천국 가는 귀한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기도합니다. 주여 은혜 주시옵소서. 말씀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씀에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게 하시옵소서. 말씀 마음에 말에 생활에 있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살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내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가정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